안녕하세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알찬 삼 분 토이리뷰의 피터입니다. 국내 특수 촬영물 지구용사 벡터맨에 등장하는 자이언트 윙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시즌 원에서는 자이언트 로봇이 등장하는데 시즌 투로 넘어오면서 자이언트 로봇이 파괴가 되고 새로운 모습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바로 슈퍼 자이언트 로봇이 되는데, 그리고 네 번째 백터맨 멤버 백터맨 버지니아의 그 그레이트 윙과 합체한 자이언트 윙입니다. 아카데미에서 발매된, 국내 발매된, 아, 국산 제품이죠. 네, 아카데미에서 발매된 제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벡터맨은 국내 특수 촬영물 제품이라서 이 로봇의 색깔이나 이런 게 많이 아쉽게 나온 제품이에요. 물론 이 벡터맨 같은 경우는 씨지라든지 그래픽, 뭐 스토리가 굉장히 탄탄했기 때문에 인기도 굉장히 많았는데 아쉽게도 시즌투에서 끝이 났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시즌투 이외에 이 시즌쓰리부터 쭉 이어나갔으면 우리나라의 그 특수 촬영물의 뭔가 역사가 새로 쓰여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슈퍼 자이언트 로봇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반 자이언트 로봇에서 어깨 부분이 업그레이드된 상태인데 이 제품은 크기가 작은 제품이어서 별, 별다른 다른 기능이 없어요. 보통 이 자이언트 로봇 같은 경우는 이 허리를 돌리면 머리랑 같이, 그리고 요 복부에 있는 요 눈의 형태가 이제 변경되는 그런 기능인데 이 제품은 조그맣게 발매된 제품이라서 특별한 기능은 없고 그냥 로봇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주먹도 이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허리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뭐 아쉽게도 비행기로 변형되는 기능은 없는데 이렇게 날개가 펴지고 이런 방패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원래 이렇게 비행기로 변신되는 기능은 없지만 기존의 자이언트 로봇과 동일한 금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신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 형태라고 하기에는 많이 억지스럽죠. 이 방패는 이렇게 등에다가 장착을 해줄 수가 있고 살짝 얹어주는 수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무기는 칼이 하나가 동봉되어 있고, 그리고 네 번째 자이언, 아, 네 번째 그 백터맨 멤버, 백터맨 버지니아의 비행기 그레이트 윙이 들어있습니다. 이 풀백 기어가 들어있는데 풀백 기어 이렇게 끼준 상태에서 바닥에 굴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날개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날개는 슈퍼 자이언트 로봇에 이렇게 장착이 돼서 그레이트 윙이라는 로봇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 제품은 형태 자체는 극중 등장했던 그 자이언트 로봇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동일하게 잘 만들어졌는데 아쉬운 점이 바로 이 색깔, 그냥 흰색에다가 빨간색에 파란색, 굉장히 저렴한 제품의 아동용 제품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박스를 보면 컬러링도 나름 괜찮고 생각보다 좋은 퀄리티로 나왔는데 이 제품은 몰드나 조형은 좋은데 색깔이 완전 아쉬운 제품이죠. 기회가 된다면 깔끔하게 도색을 해서 극중 등장했던 자이언트 로봇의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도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왠지 좀 아쉬운데 그 벡터맨 베어 모드일 때 이렇게 들고 총을 발사한 적이 있죠.
끝!
아! 지구용사 벡터맨의 자이언트 윙의 자세한 리뷰는 정식 리뷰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